나라에 도가 있어도 처음 초심을 안 바꾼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공존이에요. 공존이 좋고 독존이 나쁜 게 아니에요. 중용에서는 독존할 것은 독존하고 공존할 것은 공존해야 됩니다. 근데 독존해야만이 공존이 가능해요. 독존이라는 게 나의 실상을 자각한 거거든요. 그래서 내 삶의 주인이 스스로 되는 게 독존입니다. 그래야만 공존이 가능해요. 내가 소중한 만큼 타인도 소중하니까. 이제 그 방법론을 또다시 이제 얘기를 하나 해줬습니다. 구체적인 방법론으로. 이번에는 충소, 충서 위도 불온하니
충서 위도 불온하니
시저기 불온을
시저기 불온을
역물시의인이니라.
역물시의인이니라.
논어에 다 나온 문구들인데 새로운 문장으로 태어났습니다. 충과 서는 도와의 거리가 멀지 않으니
충과 서는 도와의 거리가 멀지 않으니
자기에게 베푸는 것을 원치 않는 것을
자기에게 베푸는
자기에게 베풀어서 원치 않는 것을
자기에게 베풀어서 원치 않는 것을
역시 타인에게 베풀지 마라.
역시 타인에게 베풀지 마라.
논어에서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이게 개별적인 문장으로 했을 때
내가 원치 않는 것을 남에게 타인에게.
예, 기소불욕을 물시의인으로 나왔어요. 기소불욕을. 근데 여기에서는 그것을 더 훨씬 풀어서 설명해놨습니다. 나한테 시행해가지고 원하지 않는 것을 타인도 기소불욕. 그러면 역시 나랑 타인이 둘이 아니니까 타인한테 시행하지 마라. 훨씬 이게 더 구체적이죠. 그러면 충서 부분은 논어에서 어떻게 나왔습니까? 오도는 이리 관지라 공자님이 말씀하고 나가니까 제자들이 그, 그때 증자가 예 그랬습니다. 공자님이 나가시니까 증자한테 물었어요. 그러니까 증자가 하는 말이 선생님의 도는 충과 서 이이이의라 딱 그래버렸거든요. 그때는 도하고 충서가 이꼴 관계입니다. 논어에서는. 근데 여기에서는 도하고 충서가 이꼴 관계가 아닙니다. 충서가 도로 가는 방법론으로 쓰였습니다. 여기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도를 터득하게 되면 충과 서는 절로 되게 되어 있다. 이런 뜻이 논어의 입장이고, 여기에는 과정론의, 논어는 경지론이고 여기는 과정론의 입장이기 때문에 도를 몰랐을 때 어떻게 도를 쫓아가면 될 것인가? 충과 서를 하면 도로 한 발짝 한 발짝 다가가게 되어 있다. 논어는 경지론을 쓴 것이고 이건 과정론으로 쓴 겁니다. 충이라는 것은 우리가 본성의 존재니까 그 성을 매 순간 구현하는 게 충입니다. 서라는 건 뭐냐면 내 입장이 아니라 상대의 입장에서 조율해 나가는 게 서입니다. 나를 다하는 것 충, 상대의 입장에서 일하는 서. 그러면 나와 상대가 둘이 아니었을 때 드디어 이제 도를 통한 거거든요. 그러면 충서작용이 절로 나와버립니다. 충서는 바로 도를 가는데 멀지 않고 가장 친절한 방법이다. 그것을 구체적으로 방법을 표현하자면 너 스스로가 행해봐가지고 원치 않은 그런 것은 타인도 나와 둘이 아니기 때문에 실천하지 않는 것, 그게 바로 충서이다. 그러니까 서의 강조점이 좀 있죠. 물시 의인이 서고 시적이 불온이 충입니다. 근데 논어에서는 이 두 개를 한마디로 잡아서 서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과정론으로 쓰여요. 그렇기 때문에 예, 시적이 불온이 충, 물시의인이 서입니다. 예, 충과 서를 여기에 이제 주에서도 잘 설명했는데요. 충은 진기, 그 다음에 서는 축이급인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를 다하는 것을 충이라고 그러고 자기를 미루어서 상대한테 가는 것을 서라고 그럽니다.
진기라는 건 뭐냐면 이선급인입니다. 나를 다했다는 건 뭐냐면 인간의 본성인 선을 가지고서 나의 삶뿐만 아니라 타인한테도 가는 것, 그게 이선급인입니다. 진기니까 나를 다하니까 나의 본래성을 드러내는 거거든요. 나의 본래성을 한마디로 말하면 선입니다. 매 순간, 매 사태마다 선을 가지고서 나뿐만 아니라 타인과 같이 사는 것, 급인입니다. 이게 경지론입니다. 그냥 절로 그렇게 돼버려요. 이성급인은 인위적 노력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이 서라는 것은 축이 급인이기 때문에 나의 선을 요량해가지고 아, 저 사람도 아마 그럴 거야. 내가 나를 버리고 상대 입장으로 가가지고 그 사람을 헤아려서 그 사람한테 가장 좋은 방향으로 가는 게 축이급인입니다. 근데 이것은 생각이 들어가고 동시가 아니라 이시입니다. 이건 과정론입니다. 이건 경지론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겨울이 되니까 우리가 전부 겨울 옷을 입고 왔습니다. 이것은 충입니다. 근데 공부하는 자리니까 옷을 어떤 옷을 입을까? 이거 요량을 했습니다. 그러면 섭니다. 공부 자리에 맞춰서 입어야지. 겨울옷 입은 것은 충이고 이 자리에 가장 합당 옷을 입어야지. 그건 섭니다. 충과 서. 그래서 충은 서를 필요치 않아요. 그냥 돼버리니까. 그렇지만 서는 한 단 한 단 가장 하면 마지막에는 충으로 도달합니다. 그래서 간단한 방법이 시적이 불온 물시연입니다. 기소불욕 물시연입니다. 나로부터 가는 것. 이것은 성이 둘이 아니기 때문에 통용될 수 있습니다. 중용은 철저히 성으로 모든 걸 싹 끝내버립니다. 그 다음에 그 성이 일반적인 삶의 관계론으로 펼쳐졌을 때 어떻게 펼쳐지는가 설명입니다. 군자지도사의
군자지도사의
모, 미능, 이론, 이론이 소구호자로 이사부를 미능냐하며
이사부를 미능냐하며
소구호 신으로
소구호 신으로
이사군을 미능냐하며
이사군을 미능냐하며
소구호 제로 이사영을 미능냐하며
소구호 제로 이사영을 미능냐하며
소구호 붕으로
소구호 붕으로
선시지를 미능야로니
선시지를 미능야로니
용덕지행하며 용원지근하여 유소부족이어든 불감불면하며 유여든 불감진하여
용덕지행하며 용원지근하여 유소부족이어든 불감불면하며 유여든 불감진하여 언고행하며 행고원이니
언고행하며 행고원이니 군자 호불 조조일이요
군자 호불 조조일이요
군자의 도 네 가지 중에
군자의 도 네 가지 중에
나는 하나도 제대로 못하니
나는 하나도 제대로 못하니
자식에게 요구하는 것으로
자식에게 요구하는 것으로
부모 섬기기를 잘하지 못하며 신하에게 요구하는 것으로
부모 섬기기를 잘하지 못하며 신하에게 요구하는
임금 섬기는 것을 잘하지 못하며
임금 섬기는 잘하지 못하며
동생에게 요구하는 것으로
동생에게 요구하는 것으로
형을 섬기기를 잘하지 못하며 벗에게 요구하는 것으로 먼저 베푸는 것을 잘하지 못하니
형을 섬기기를 잘하지 못하며 벗에게 요구하는 먼저 잘하지 못하니
떳떳한 덕을 행하며
떳떳한 덕을 행하며
떳떳한 말을 삼가해서
떳떳한 말을 삼가해서
부족한 것이 있으면
부족한 것이 있으면
감히 힘쓰지 않으면 안되고
감히 힘쓰지 않으면
남음이 있거든 감히 다 쓰지 않아서 다하지 않아서
남음이 있거든 감히 다하지 않아서
말은 행동을 돌아보며
말은 행동을 돌아보며
행동은 말을 돌아보니
행동은 말을 돌아보니
돌아봐야 하니 군자가 어찌 정성스러울 조자입니다.
돌아봐야 하니
이게 정성스러울 조자. 군자가 어찌 정성스럽고 정성스럽지 않아서 되겠는가?
군자가 어찌
정성스럽고 정성스럽지 않아서 되겠는가?
여기서 군자의 도가 네 가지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유학의 사회관계망은 오륜 다섯 가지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네 가지만 나왔거든요. 근데 중용에서도 분명 다섯 가지입니다. 그게 뭐냐면 십이 장 구십팔 쪽에 찾아가시면 뭐가 돼 있냐? 부부지도가 나옵니다. 조단의 부부. 그러면 스물하나가 있어요. 그럼 다섯 개입니다. 그러죠. 여기서 지금 부부가 빠졌거든요. 근데 부부지도가 군자지도의 첫 번째 나왔어요. 부부지도가. 다른 데서는 부자 유친 이게 제일 먼저잖아요. 여기는 아니에요. 부부가 첫 번째예요. 부부가 있어야 자식이 생기지 않습니까? 체로서 말해서 그래요. 체로서. 실제로 여기에서도 중용에서도 천하지 달도오라고 이십 장 백십구 쪽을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이십 장 백십구 쪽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거기에 보면 천하지 달도오에 해서 군신, 부자, 부부, 곤제, 붕우가 다 나와 있습니다. 백십구 쪽입니다. 장유 대신에 곤제가 나와 있을 뿐입니다. 오륜에서요. 그러죠. 예. 여기도 천하 달도 오입니다. 그게 오륜이거든요. 예, 백십구 쪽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앞에 부부를 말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네 가지만 말했다. 예, 숨은 그림을 찾아내야 됩니다.
음, 길어요. 중간에
도를 가지고 이제 내가 살아야 되는데 내가 도의 존재인지를 알았으면 첫 번째 내가 그 도의 존재가 되기 위해 노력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충서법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집가 벌가였습니다. 그 다음에 부부관계였습니다. 그걸 통해 가지고 내가 사회생활을 하는데 그 도를 가지고 인간관계를 해 나가야 되거든요. 그 방법을 바로 충서법으로 계속 설명을 하고 있는데 대학에서는 이것을 혈구지도라고 그랬습니다. 대학에서는 혈구지도요. 그 대학의 혈구지도와 이것과 같이 합관해서 보시면 아주 좋습니다. 혈구지도가 논어에서는 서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근본 원칙으로 기소불용 물시연인데 인간관계로 하냐 그러면 오륜체제 해가지고 그걸 딱 펼친 게 이 문장과 그 다음에 대학의 혈구지도장입니다.
그리고 군자는 구적이요, 소인은 구저인이거든요. 그래서 군자는 뭐든지 나한테 구합니다. 타인한테 요구하지 않고. 그래서 군자의 도 네 개 중에서 이건 공자 이름이거든요. 나는 아직까지 제대로 한 것이 하나도 없다. 첫 번째, 부자간에 있어서 나는 자식한테 요구는 잘하는데 그 방법으로 부모 섬기기를 잘 못한다. 또 공자도 또 출사도 했지 않습니까? 내 밑사람들한테 신하노도 잘하라고 요구는 잘했는데 내가 임군을 제대로 신하노도 잘 못했다. 또 형과 동생의 문제에 있어서 동생한테 동생 노릇 잘하라고 했으면서 내가 내 형을 잘 못 섬겼다. 친구들 사이에서 친구 노릇 잘하라고 하면서 내가 먼저 친구한테 친구 노릇 잘 못했다. 그러면 이제 부부 문제도 있겠네요. 일부러 뺐을까요? 이때 이혼하셨나? 앞으로 뺐기 때문에 그럽니다. 부부가 있어야 이 관계가 벌어지거든요. 주역에서도 그랬습니다. 천지가 있는 다음에 만물이 있고, 만물이 있는 다음에 남녀가 있고, 남녀가 있는 다음에 부부가 있고, 부부가 있는 다음에 부자가 있고, 부자가 있는 다음에 군신이 있고, 군신이 있는 다음에 예의 유소조라, 예의를 시행할 곳이 있다고 그랬거든요. 체로서 말한 겁니다. 근데 우리 오륜책에는 용으로 되어 있어요. 그 중용이나 주역에 비하면. 그래서 이혼 여부를 떠나서 말한 겁니다, 지금은. 만약에 이런 과불급이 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과불급을 염려할 것이 아니라 용덕, 이건 뭐냐면 바로 오륜체계에서 친의 별서신을 시행하는 게 용덕입니다. 요구하는 게 아니라 내 일을 친의 별서신을 하는 게 용덕이에요. 떳떳한 덕입니다. 삶의 일상생활의 수칙이 용덕이에요. 생활 철학이 용덕입니다. 그 생활 철학을 실천하면 그 생활 철학에 맞는 말이 용언이에요. 친의 별서신에 관한 말을 해야 돼요. 친의 별서신을 할 수 있는 말, 깨뜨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화합시키는 말을 하는 게 용언입니다. 그러면서도 내 입장으로 하는 건 아닌가 늘 신중하고 또 신, 신중해야 됩니다. 근입니다.
친의별서시는 늘 두말없이 행하면서 말로 할 때는 행여 지나치지 않는가, 내 입장이지 않을까 조심조심하는 게 근입니다. 그렇게 했는데도 부족한 것이 있거든, 용덕이나 용언에 있어서 부족함이 있거든 힘쓰지 않으면 안 되며, 부족한 것은 덜고 넘친 것은 아니 부족한 것은 채우고 넘친 것은 이제 덜어내야 되겠죠. 먼저 부족한 걸 말했네요. 또 반대로 넘친 것이 있거든. 그것을 다 쓰냐 그러면 문제가 발생하니까 다 쓰지 말아서 말과 행동이 같이 가야 되기 때문에 말을 할 때는 내가 행동으로 실천할 수 있을 것인가 살펴보며 언고행. 내가 지금 무엇을 행동할 때는 뒷날 누구한테나 가서 내 행동을 말할 수 있는가, 그걸 살펴보라는 게 행고언입니다. 말은 실천을 담보해야 되고 실천은 어디 가서든지 말로 할 수 있어야 된다. 언행일치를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말을 먼저 하고 뒷수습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행동을 했는데 나중에 가서 떳떳하니 말하기 어려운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군자는 이런 일을 범하려 아니하기 때문에 군자가 어찌 정성스럽고 정성스럽지 않겠는가. 군자는 매 순간 정성을 들여서 조심조심 이 일을 실천해 나간답니다. 그게 앞에서 나왔던 택선이 고집지거든요. 선을 택해가지고 안자가 딱 놓치지 않고서 그걸 굳건 유지하고 실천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게 조조예요. 마음에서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하는 것이 이게 마음심 보태기 지을조지 않습니까? 택선 고집입니다. 택선 고집을 한마디로 줄이면 조예요. 조를 풀어내면 택선이 고집입니다. 논어에서도 그런 말이 나왔거든요. 군자는 누런이 민어행이라 말은 어눌하고자 하고 행동은 민첩하고자 한다. 왜냐하면 대부분 말이 앞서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공자님이 네 개를 능하지 못하다고 나는 요구는 잘하면서 내 할 노릇은 못한다고 그러는 게 속담에도 있지 않습니까? 겨 묻은 개가 그 아니 똥 묻은 개가 예, 겨 묻은 개 보고 나무란다고. 또 내 안에 있는 들보는 못 보면서 너무 웃기는 티끌은 잘 본다고. 공자님이 바로 그런 수레를 여기서 말씀하고 계십니다.